안녕하세요, 작가님.
안녕하세요.
안데스라는 이름은 어떻게 지으셨나요?
아, 그건 비밀인데. <laughs> 그건 비밀인데. <laughs> 안 돼가지고.
네. 수원시립미술관에서 이제 전시를 하게 되셨는데요. 좀 저희 미술관 좀 어떻게 좀 생각하시는가요?
네네네. 아, 처음 와봤을 때 좀 되게 미로 같더라고요. 되게 복잡한 어떤 그런 복잡성을 가지고 있는 건물이다? 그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뭔가 이게 좀, 이렇게 다른 어떤 이렇게, 어떤 건물이랑 좀 다른 느낌이 들었고 약간 제 머릿속도 좀 되게 복잡하거든요. 약간 그런 머릿속 같다? 그래서 좀 길을 찾기는 힘들지만 좀 재밌는 공간이다? 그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네. 저는 평소에 빵을 잘 안 먹고요. 그리고 뭐 이렇게 빵집, 맛집을 찾아다니거나 이런 짓도 잘 안 합니다. <laughs> 그래서 오히려 그렇기 때문에 기존 빵에 대해, 빵을 어떻게 막 이렇게 해석하거나 부수거나 이런 걸 제 마음대로 좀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어떤 빵에 대한 어떤 존경심이 없기 때문에. <laughs>
컷.
숟가락 생으로. 네, 맞아요. 네, 맞아요. 네. 이게 슈고요. 그리고 이거는 이 보시면 이 판을 그대로 떠서 이제 쿠키로 만든 거거든요. 그래서 이게 이제 먹고 싶을 때 그냥 이 판을 먹을 수 있게 하는 쿠키로 이렇게 이제 진열하게 된 거고, 이거는 이제 보시면 두 개의 모양이 이 모양이거든요. 계단 같은 것처럼 모양 두 개가 따로
네, 지금 바닥에 보시면은 핑크 테이프가 붙어 있거든요. 이게 이제 이 수원 시립미술관이 자리한 이곳의 땅의 이제 지질 기호예요. 여기가 흑운모 화강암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그 흑운모 화강암의 지질 기호가 이게 핑크 십자가 모양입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에 땅에서부터 출발해서 그리고 여기 지금 등고선이 보이시는데 이게 이제 팔달산의 어떤 자락이 별시간 안으로 이렇게 드리운 형태를 띠고 있어요. 그래서 이 고도에 따라서 지하에서부터 행성까지, 이렇게 저기 마그마도 보이시죠? 그래서 쭉 이렇게 올라가면서 우주까지 이렇게 지질학적 빵들을 고도에 따라서 배치를 해봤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저희 이제 여기 못 먹는 빵들을 방금 보셨다면은 주말에는 워크숍을 통해서 직접 빵을 만들어 보고 또 먹을 수 있는, 그런 워크숍도 되고, 그다음에 수원 지역에 이제 빵집들을 좀 조사했어요. 그래서 유명 빵집 두 군데의 빵을 지질학적으로 분석해서 지금 이렇게 암석이나 광물과 매칭을 하고, 그리고 그 빵을 이제 지질학적 명을 붙여줬어요. 아몬드 쿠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게 이메페르 화석 쿠키가 되는 거고, 이런 식으로 해서 여기 자세히 읽어보시면 그 빵이 어떻게 지질학적 특성을 가지고 있는지를 아실 수 있습니다.
이게 이제 꼬리인데 이거를 사실 어디서 고민을 하다가
네, 이제 여기가 이제 화강암으로 아까 구성되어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여기 보시면 속에 노란색으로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밖에 빵은 통밀빵이고 안에 빵은 스콘이에요. 보통 이렇게 두 개의 다른 빵을 같이 만들어서 굽지 않거든요. 온도, 이렇게 굽는 시간도 달라서. 근데 이걸 동시에 구워봤어요. 이렇게 했을 때 어떻게 될까? 근데 이걸 반대로 여기 보시면 스콘을 바깥으로 하고 통밀빵을 안으로 했을 때, 근데 이거는 이제 통밀빵은 부풀어서 여기 터져버렸지만 저기 안에 저 반대쪽 앞에 거는 스콘은 그대로 있고 안에 머물러 있잖아요. 근데 화강암이 실제로 지하에서부터 올라올 때 이렇게 머물러 있어요. 그리고 저게 이렇게 나중에 이렇게 터지거든요. 그 화강암의 기작을 잘 볼 수 있는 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밑에서
네.
큐!
작업의 영감은 작업하다가 약간 실패했을 때, 그럴 때 영감을 많이 받는데, 이렇게 처음에 이제 베이킹을 잘 할 줄 몰라가지고 막 이렇게 넘치고 막 이랬거든요. 그럴 때 오히려 어떤 이런 지질학적 현상들을 발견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실패를 하는 거를 좀 이렇게 하기를 오히려 나중에 기다리게 되는, 나중에 너무 빵이 잘 만들어지면 아쉬운 이렇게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럴 때 영감을 많이 받습니다. 네.